네, 안녕하세요. 어, 오늘은 십이월 삼십일일 저는 현재 watpatamwua라는 곳에 있습니다. 여기는 사찰입니다. 오늘 여기서 새해를 보낼 예정인데 누구나 와서 명상을 하고 불교식 생활을 체험해 볼 수 있는 곳입니다. 그래서 오늘 여러분께 이곳에서의 이십사 시간을 한번 보여드리면서 새해를 맞이할까 합니다. 자, 그럼 가시죠. 뭐를 해야 되는지.
สังฆานามามิอัญชลีวันทาอาภิวาท แต่ก่อนที่เราจะเจริญนั้นน่ะเราต้องมีจิตเป็นสมาธิก่อน ฉะนั้นทุกท่าน ฉะนั้นหนึ่งเห็นโทษของความโกรธสองมีเมตตา
เป็นปีที่ดีเช้าก็ Right put left so when thinking come you know.
네, 이제 걷기 명상을 마쳤는데 어, 아침에 새벽부터 일어나가지고 이제 약 아홉 시가 되어갑니다. 원래 연말에는 사람들을 만-, 더 많이 만나고 사람들과 어떻게 한국에서는 정리하는 시간을 많이 보냈는데 여기서는 최대한 혼자 정리하는 시간을 많이 보낼 수 있어가지고 좋은 것 같습니다.
อย่าได้มีเวรต่อกันและกันทั้งปวงจงเป็นผู้บุญที่ข้าพเจ้าทั้งหลายได้บำเพ็ญแล้วนี้สวากขาโตภะคะวะตาธัมโม
네, 이제 명상이 끝났는데 어, 누울 때 거의 깊은 수면에 빠졌습니다. 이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점점 차분해지고 집중되고 깨끗해지고 좋은 것 같아요. 저는 여기 혼자 앉아가지고 햇빛을 좀 받아오겠습니다. 여기가 풍경이 끝내줍니다. 아, 이 산세가 아주 멋진 내 인생의 최고의 명상 장소. 안녕. 음, 쏨땀 좋아합니다.
응.
맛있네.
아침에 안 씻었어.
네, 아침에 정신이 없었어.
응.
음, 매워. 아, 매워.
이거 먹었어요?
음.
그냥 매운 고추 먹으면?
아, 매워.
음.
이거 뭐야? 존맛탱.
음, 뭐?
과자 덕후. 과자 덕후가 말한다.
음,
존맛탱. <laughs>
음, 맛있다. 과자 좋아해요?
응.
과자 덕후 너무 웃겼어.
Uh, four, four group of men. The first one we call stream enterer. We compare stream, stream just like some kind of uh, the river uh, that we born in the human world only one more time. After that,
걷기 명상하면서 아, 일단 자연이 너무 좋았어요. 맨발로 이렇게 흙을 밟고 있는 게 얼마만인지 모르겠네. 느낌이 되게 다릅니다. 많은 생각들이 침투를 하더라고요. 원래 생각을 하면 안 되는데 그게 마냥 쉬운 일은 아닌 것 같습니다. 그래도 점점점 시간이 지날수록 머리가 조금씩은 가벼워진 것 같습니다. 여기 가만히 앉아있는데 정말 멍해지네요.
We will practice both to nobody and no. Nobody first is your home base, and when the thought comes, see from head, move down, move down to eyes. เลื่อนลงมารู้เจอ feel, feel from your head.
여기가 여기서 이제 계단을 올라오면 제 숙소가 나옵니다. 남자 도미토리. 이렇게 화장실도 다 갖춰져 있어요. 여기가 이제 다 쓴 침구를 놓는 곳. 빨래를 엄청 해서 청결은 아주 끝내줍니다. 새로운 사람들은 여기서 이렇게 옷을 남자 여자 구분해서 가져가면 됩니다.
Like my idea. พระผู้มีพระภาคเจ้า perfectly enlightened by him, by body have done to the Buddha. Sabaka Sangho. Bhavana. Will forces be dispelled. Tasapuna Sawakato.
Thank you.
질문 던져주세요.
어, 와타무어에 와서 뭐가 제일 좋았어요?
음. 처음 이틀까지는 너무 힘들었던 것 같아요. 몸이 이게 좀 여기 계속 있다 보니까 적응이 되고 나니까 내면의 평, 평화가 진짜 조금 찾아온 것 같습니다. 아, 여기서 새해 보낸 느낌 어땠어요?
제가 특별한 경험을, 네.
네.
그러니까 원래 새해는 축제 분위기고, 그런데 여기서 새해는 되게 다짐을 하면서 뭔가 나를 돌아보고 반성하면서 좀, 어, 차분하고 경건한 마음으로, 네, 맞이했던 것 같고요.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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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굳이 새해를 맞이하지 않아도 오늘 하루가 또, 또 새로울 수 있고 내일이 또 새로울 수 있다.
음. 음.
내 마음가짐의 차이긴 하죠. 음, 약간?
음. 음. 음.
근데 항상 또 새로울 수 있구나. 추천하실 만한가요?
제 인생에서 가장 좋았던 곳 중 한, 한 곳인 것 같아요. 아니요.
명상이라는 게 습관이 사실 안 돼 있잖아요.
음. 음.
그러다 보니까 오, 우리가 명상하는 게 밥, 밥 먹고 명상, 또 점심 먹고 명상, 그리고 조금 쉬고 하다가 또 그걸 한다는 것 자체가 너무 힘들었거든요.
음. 음. 음.
근데 이제 한번 뺀질 모드 한번 가고 나서 지금은 조금은 네, 괜찮아지고
음. 음. 괜찮아졌어요? 뺀질 모드가 무엇인가요?
밥 먹고 명상 튀고 <laughs> 밥 먹고
<laughs> 그만큼 자유로운 곳입니다. 이곳의 장점 세 개.
자유롭다.
음.
그리고 멋진 풍경을 볼 수 있다. 그리고 삼시세끼, 아, 두 끼, 두 끼 이유 없이, 그러니까 아무런, 그러니까 요구나 대가나 아무것도 없이 먹여주고 재워주고 심지어 춥지 말라고 담요까지 챙겨주고.
두 끼, 두 끼 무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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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근데 여기는 일도 돈을 받지 않는다는
맞아. 참 그게 참 신기하긴 하다.
좋은 점은 코딱지가 <laughs> 안 생기는.
어, 진짜 코딱지 안 생긴다.
<laughs> 네.
신기하네. 다시 오고 싶은가요?
있다 보니까 이제 속세에서 살다가 이제 찌들어 있던 그런 것들이 이제 정신적으로 좀 이제 많이 내려놓고 비우게 되잖아요.
네. 음.
내면을 또 비울 수도 있고 더 좋은 것들로 채워갈 수도 있는.
음. 음. 아무튼 이곳에 꼭 오시길 바랍니다. 와타모로 오세요.